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유봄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강창민입니다. 저는 눈 성형과 안면 윤곽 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눈 성형은 전반적으로 하고 있지만 주로 쌍꺼풀 수술과 앞트임, 그리고 눈밑 지방 재배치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 안면 윤곽 수술은 보통 광대와 그리고 턱 수술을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광대 성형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눈 수술보다는 이제 뼈를 건드리는 수술이기 때문에 출혈이라든지 신경 손상 같은 부분이 발생을 할 수 있는 여지는 더 크긴 합니다. 하지만 윤곽 수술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발달이 되어 오고 있고 필요 없는 박리를 하지 않고 계획대로만 수술이 진행된다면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수술 중에 고양이 광대 리프팅이라고 이름을 지은 수술이 있습니다. 내시경 광대 축소 수술을 시행하면서 눈꼬리를 리프팅을 하게 되면 눈 가쪽 아래 피부 부분이 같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밑트임으로 해결을 해드리면 전체적으로 수술 전에 비해서 눈꼬리가 살짝 올라가고 튀어나온 광대가 내려가 있는 그런 고양이상과 같은 얼굴이 된다는 점에서 고양이 광대 리프팅이라는 수술명을 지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수술이라 하더라도 그 수술이 적합한 대상에게 시행되었을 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요구하는 부분과 또 의사가 수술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정확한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환자가 원하는 수술을 그대로 시행을 하게 됐을 때 그 환자에게 사실은 적합하지 않았던 수술이 시행이 되면서 생각하지 않았던 수술 결과가 나오게 돼서 아무래도 제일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광대가 튀어나온 환자분들 중에서 광대가 컴플렉스여서 많이 절제를 하게 되면 광대뼈는 줄어들었는데 전체 얼굴의 비율이나 라인이 많이 무너져서 나이 들어 보이고 매력적이지 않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광대뼈를 이미 많이 절제를 했는 경우에는 재수술을 할 때도 그 광대 부피를 다시 만들어 드리기가 어려운 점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참 안타까웠고, 반대로 수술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셔서 광대뼈를 완전히 절골을 하지 않고 겉만 갈아버리는 수술을 받으셨는데 결과에 대한 만족도는 얻지 못하는 이제 안타까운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